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예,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 송구영신 참 좋은 때죠. 예, 근데 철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여태까지 삶을 살아오면서 엄벙덤벙 살아온 것 같아. 고민이 별로 없었는데 금년 들어서 굉장한 고민이 있어요. 고민이 있고 내가 살아온 세상을 돌이켜보게 되고 회개도 많이 하게 되고, 행복해지는 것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지만 사람들과의 관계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그 모든 것을 돌이켜보면 문제는 이게 아니고 이렇게 되네. 내가 잘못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고, 제가 기도하는 게 뭐냐 하면 주님, 주님 닮은 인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남들이 좀 눈에 거슬려도 그냥 넘어가 버리고 이래야 되는데, 저는 어릴 때부터 지적을 잘하고 그 대신에 안 되면 내가 하고 이제 이런 것을 생활에 하나의 모토로 삼고 살아와서 그런지 모르지만 눈에 좀 거슬리는 게 있으면 꼭 지적을 하고 넘어가는데 그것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근데 가만히 또 생각해 보면 내가 만약 스승을 두고 내가 내 주변에 친구를 둔다고 하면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근데 그게 도가 지나치면 안 되겠죠. 근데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 자기가 해야 될 바를 모르면 안 돼요. 예. 나이도 예. 지금 뭐 똑똑해서 머리가 좋은데 저거 한 템포만 늦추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 교회 같은 공동생활에서는 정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구나. 근데 주님께서 그렇다고 마냥 그냥 가만히 있는 분이 아니잖아요. 성전에 들어가서 사악한 무리들을 채찍으로 내쫓으신 분이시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자기 삶에 있어서 기준을 만들어 놓고 기준을 지키는 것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우리 교회에 이 젊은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순종 잘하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끝까지 주장을 하고 정말 이렇게 잘 하모나이즈된 그런 인격체를 구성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되면 12월 달에, 모르겠습니다. 다른 교회는. 저는 12월 달이 되면 12월 한 달은 크리스마스가 지나가기 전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교를 시리즈로 많이 하죠. 그래서 지난 주일날 어제죠. 어제 제가 동정녀 탄생의 의미와 사실을 설교를 했고, 또 그분이 오신 목적이 뭐냐? 우리 모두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럼 어떤 모양으로 오셨느냐? 임마누엘 예수님.
임마누엘이라는 말이 무슨 말? 우리 알잖아요. God with us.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오셔야지 구세주는 죄가 없으신 분이 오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아담과 이브로부터 아담과 이브가 지은 죄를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유전으로 받아버리니까 인간으로서는 구세주 될 사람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성령의 잉태와 성령의 탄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날 오셨다. 근데 이날도 엄밀히 따지면 이날이 아니라고 하는 걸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러나 그걸 갖다가 혼돈을 주기 위해서 제가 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25일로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는데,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오셨다. 하나님이 동정녀에 당신이 직접 개입하셔서 초자연적으로 오셔서 초자연적으로 가시고 또 초자연적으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 이 기독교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대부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에 대해 설교를 하는데, 저는 지나간 3주 동안에 충분히 예수님 개인과 예수님의 그 모든 인성과 영성 그리고 오신 과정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좀 특별한 말씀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마태복음, 누가복음을 매번 읽은 거니까 이렇게 보면 제목만 구절로 보면 또 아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가 눈에 툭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동정녀 탄생은 이미 우리 성도들이 다 아니까 예수님의 족보의 특성을 이야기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뿌리 깊은 이해를 갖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의 그 특성이 무엇이냐, 그걸 공부해보고 간단하게 공부해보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과 예수를 믿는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깊이 뿌리를 내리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오늘 이 족보의 특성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처음으로 믿어보기 위하여 성경을 뒤적거리잖아요. 어떤 사람은 구약 성경부터 시작하고 어떤 사람은 신약 성경을 들춰보는데, 여러분들 신약 성경을 들춰보는 사람이면 그만 서두서부터 읽기가 싫어요. 그리고 어리둥절해서 성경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도무지 알 수 없는 사람들의 이름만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하는 식으로 나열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족보의 형식만 해도 중동 스타일의 족보를 기록하는 것이니까 우리에게는 너무 무척 낯설기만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초신자들만이 아니라 상당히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까지도 여기 신약성경 첫머리에 기록되어 있는 족보를 무미건조하게 느끼고 의뢰의 외면해버리죠. 그 부분은 그냥 지나가 버리죠. 저도 그렇게 많이 했어요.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깊이 생각해 본다고 하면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 신약성경의 첫 번째 복음서인 이 복음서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첫머리에다가 예수님의 족보부터 기록했다라고 하는 이 사건은 그냥 넘길 만한 사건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로 예수님의 족보는 다른 세상 인간들의 족보와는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읽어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고요. 여러분들 읽어보면 다 알아요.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다 읽게, 옛날 성경은 정말 한문을 풀이해 놔서 잘 못 읽지만은 지금 성경은 보세요. 그냥 읽으면 다 이해하게끔 되어 있다고요. 거기다가 조금 부족하면 영어 성경하고 대입해서 보면 무슨 의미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족보를 읽으면서 보니까 아, 예수님의 족보의 특성을 정말 우리한테 남겨주기를, 가르쳐주기를 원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1절부터 17절까지를 보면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족보를 말해주고 있는데 두 가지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 예수의 족보는 왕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족보는 인간 중심 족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예수님의 족보는 왕통 족보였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를 소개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니라. 아멘. 이게 마태복음의 서론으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팩트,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하는 이 팩트는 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의 육신적인 그 계통을 본다고 하면 누구의 핏줄을 타셨느냐, 핏줄을 탄 건 아니지만은 계통으로 왔느냐 그러면 다윗의 왕통을 잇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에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은 왕통을 타고 왔는데 누구의 자손이야? 다윗의 왕통을 잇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부각시키기 위한 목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들은요, 17절에서 우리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장로님으로부터 읽게 하셨는데, 어떤 성경학자는 17절에서 족보의 대수를 몇 대로 한다고 그랬어요? 14대로 구분해서 가르쳐 놓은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을 구성하는 세 개의 자음이 있다고 그래요. 나는 언어학자가 아니니까 모르겠는데 주석 보니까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세 개의 자음이 있는데 그걸 히브리 발음으로 하게 되면 달렛, 와우, 달렛 세 숫자가 모여 있는데 이 달렛이라고 하는 표현은 네 개라고 하는 숫자를, 그리고 와우라고 하는 것은 6이라고 하는 숫자를 나타낸다고 그래요. 그러면 달렛이 4개죠. 그 다음에 와우가 6이죠. 또 달렛이 있으니까 그게 전부 합쳐져서 가리키는 의미는 14를 가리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부터 위로 14대를 올라가면 누가 나올까요? 다윗 왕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14개씩 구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왕통을 이어서 오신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구차한 풀이가 아니더라도 구약 성경에는 메시아가 장차 다윗의 왕통을 이어서 오게 된다는 예언이 수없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시편 132편 보세요. 여러분 예레미야 23장 보세요. 에스겔 37장 보세요. 여기에 보면은 예수님은 누구의 후손으로 온다고요? 다윗 왕의 왕통을 이어서 후손으로 오게 된다고 기록해 놓은 것이 수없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명칭은요, 그 자체 안에 왕이라고 하는 의미가 이미 선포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크라이스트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anointed with oil, 기름을 부은 자다라고 하는 말인데, 히브리 문화권에 들어가면요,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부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크라이스트 그러면 왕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도 틀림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윗 이후로 이어지는 족보의 사람들은 거의가 역대 왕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가, 잘 기억하세요, 하늘과 땅의 왕이 되신 것, 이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 예수님은 이 땅의 왕뿐만이 아니라 하늘과 땅, 이 우주의 King of Kings, 왕중 왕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크리스마스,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인간의 왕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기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족보는 인간의 족보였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족보가 왕통의 족보라는 점은 상당한 우월성을 띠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가 기록한 이 족보는 평범한 인간의 족보이기도 합니다. 뭐 왕이면 왕이었지. 다윗 왕의 그 가계에서 태어난 것이 뭐 그렇게 대단하냐 이렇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실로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들이 인간이라고 하는 공통점을 갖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들은 그야말로 실수와 허물 많은 지극히 평범한 인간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인간의 족보란 분명히 평범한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 족보 대단해요. 우리 집안 족보 보면요, 제일 가까이 우리가 기억하는 우리 할아버님이 고종 때 대사헌을 하신 거예요. 대사헌이 누군지 알아요? 검찰총장이요. 대사헌을 하시다가 고종 특사로 영국 에드워드 8세 등극식에 고종 특사로 갔다 오신 분이 우리 할아버지라고. 그게 우리 족보에 보게 되면 우리 아버지 위에 바로 그게 나와 있다고. 그 우리 족보도 대단한 족보라고요. 지금 내가 자랑을 안 해서 그렇지. 44년 만에 처음 하는데. 예. 그러니까 우리가 족보를 보면은 정말 평범한 것이지만 또 특별한 족보를 가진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 마태가 기록한 족보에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런 평범성이 아니라 절대로 우리 인간들이 범할 수 없는 특별한 점이 있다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 유대인들 족보, 다윗의 왕통 족보에 우리 인간들의 족보보다 특별한 게 있을까요? 그 왜 그럴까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 족보 속에 누가 계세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 족보가 비록 인간의 족보라고 하더라도 이건 보통 족보가 아니다 이거죠. 하나님께서 성령의 잉태를 통해서 동정녀 탄생으로 오신 그 사건이 이 족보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들의 족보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다른 사람들이야 인간으로 태어나는 것이 특별한 일이 아니죠. 당연히 인간으로 태어나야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족보 속에 들어온다고 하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특별한 일이죠. 예. 그러나 하나님의 독생자가 완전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났다는 사실은 인류 역사에서 가히 충격을 줄 만한 엄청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족보를 통해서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빌립보 2장 6절에 보게 되면 그 말씀을 해놨잖아요. 예수님은 누구라고 그러셨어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의 본체를 가지신 분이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어요? 완전한 인간으로 태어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얼마나 겸손하셨어요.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그것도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과 나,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예. 그래서 여러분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요, 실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으로서 여러분과 나, 우리의 죄를, 인류의 죄를 친히 담당하기 위해서 완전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시다라고 기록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제가 글짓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성경 말씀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가 왕통의 족보이자 동시에 인간의 족보였다는 것은 어찌 보면 서로 다른 이미지를 지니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러한 족보를 통하여 태어나셨다는 데는 실로 말할 수 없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인류의 만왕의 왕으로서 의와 공의로 통치하기 위하여 바른 왕통을 통해서 오신 왕이 되셔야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 인류의 질고와 허물을 친히 담당하기 위하여 죄 없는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야만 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내가 빚을 지고 있으면 여러분 빚을 못 갚아. 내가 빚 하나 없어야 여러분의 빚을 갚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구세주는 절대 죄가 없는 사람이 와야 돼요. 그런데 죄 없는 사람이 인간 중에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당신의 독생성자를 보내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하나님이며 인간으로서 이 땅에 성육신에서 오신 신비를 우리가 크리스마스 시즌 때가 되면 묵상하며 그분을 찬양하는 그런 신앙을 갖고 그분께 절대 의지하고 절대 순종하겠다고 하는 그런 신앙심을 가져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실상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요 하나님의 승리의 기록이라고 보면 틀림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은 비록 더딘 것 같으나 반드시 언젠가는 이루어지며 또한 하나님의 약속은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믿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요, 성경 전체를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이 450개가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제가 종합을 한번 해보니까요, 지금 6개가 전제가 돼야 기독교가 존재하는 겁니다. 뭐예요? 제일 처음에 뭡니까? 제일 처음에 동정녀 탄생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33년간의 거룩한 생활. 세 번째, 십자가의 죽음. 네 번째, 부활 승리. 다섯 번째, 승천. 딱 지금 한 가지가 남았다는 거. 뭐가 남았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남은 하나의 약속마저도 반드시 성취될 것을 믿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보아왔듯이 하나님의 약속은 더딘 것 같지만은 때가 되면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은 모든 구약 성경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을 요약하여 기록한 그야말로 구약의 정수요 뼈대와 같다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속에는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와 하나님의 모든 성품이 총체적으로 집약되어 있으며 또한 그 가운데는 메시아를 보내기 위한 하나님의 일관된 대구속의 계획, Plan of Salvation, Will of God, God's Providence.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대구속의 사역의 계획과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가 이 성경 속에 완전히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구약의 축약도와 같은 예수님의 족보를, 지금 신약 성경은요, 구약이 다 예언된 거예요. 그래서 정말 구약의 축약도와 같은 예수님의 족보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시면서 진실하신 하나님, 승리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메시아로 오셨고 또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오실 재림 그리스도를 믿음과 소망, 사랑으로 믿고 기다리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심판대를 통하지 않고 시상대로 올라가서 주님 곁에서 영생복락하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